자, 십이 포, 십이 포에서 나오는 선수에 해당되는 단일팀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인테르 아스날 리버풀, 인테르 아스날 리버풀 토트넘, 인테르 아스날 리버풀 토트넘, 인테르 아스날 리버풀 토트넘. 자, 인테르 밀란 리버풀 아스날 토트넘, 인테르 밀란 리버풀 아스날 토트넘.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우리 에이치엠엘 길도 다 하셨나? 와, 설마 그런 것까지 다 하셨을까? 와, 이거 다 하신 거 아니에요? 어씨, 나 이거 앞으로 해야겠네요. <laughs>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분 못 가면 어떡하냐고요? 그럴 일은 없어요. 왜? 저잖아요. 트래핑의 신 그 자체 미터 끝. 자, 이틀 만에 끝냈고요. 이거 한번 받아보자. 제발 오수야, 재밌는 거 줘. 제발. 레트로라지. 오수야, 거짓말이라 해줘. 진짜 이게 말이 되는 거. 뭐야, 현역인데? 현역이 누가 나올 수 있지? 스톤스, 리디거, 이사크는 당연히 아닐 거고, 셀로트 맞네. 슈탈론가 뭐식인가 걔는 안 되지. 백이십팔짜리라. 눈먼 장님이 봐도 셀로트 아니냐? <laughs> 이거 눈먼 장님이 봐도 셀로트잖아요. 가능한 게 그러면 꼬마, 라이프치히, 소시에다드. 아이씨. 하려면 할 수는 있거든? 알레띠가 은근히 세긴 해. 야, 솔직히 막말로 내가 진짜 이 계정에 돈 개지를 거면은 토레스 산체스 이턴을 투톱 해가지고. <laughs> 여러분, 알레띠 괜찮은데요, 저는요? 아, 수비 괜찮아. 히메네스랑 알더 있잖아. 어. 얘네 둘 쓰면 되기는 해요. 아니면 뭐 얘네들 팔찌는 구해보던지 하면 되고. 그러니까 마, 만약에 알레띠를 하면 진짜 개세거든요? 뭐 로드리에다가 갤러거 투볼란치 세우고 공미자원에다가 쿠냐랑 이런 거 세우면 된단 말이지. 사울 어 이런 거 세우면 된단 말이야. 격수라인에다가 토레스랑 그리즈만 세우면 되거든요. 토레스 그리즈만 아니면 뭐 토레스 포를란 뭐 이런 식으로 세워도 되고. 아, 셀로트가 뛰었던 팀들을 다 넣어가지고 룰렛을 돌리자고? 그렇게까지 해야 돼, 얘들아? 야, 얘들아, 왜 이렇게 형이 자꾸 고통받기를 원하는 거야? 야, 잠깐만, 얘들아, 비아레알 구성 되냐? <laughs> 아이씨. 형은 일단은 중요한 게 구성이 되냐도 중요한 거거든, 얘들아. 야, 이씨, 얘들아, 이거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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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로 게임 어떻게. <laughs> 나뽀는 에바잖아. 야, 나뽀가 사람이냐고. 구성이 되기는 하네. 잠깐만, 풀백은 있어요? 풀백에 카프데빌라 있지 않나? 야, 라이트백이 없어? 야, 요한 모이카를 라이트백에 써야 돼? 야, 높낮인데? 그러면 이렇게 하자. 십이 포 세 명을 뽑아가지고 현역팀으로 하자. 지금 걔가 뛰고 있는 팀 딱 세 개를 뽑아서 걔네를 셋으로 룰렛을 돌리자고. 지금 걔 현역으로 뛰고 있는 팀. 자, 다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랬는데 막 팔진 나오는 거 아니야? 오, 십이 포에서 팔진 나와가지고 막 오. 여러분, 그러면 추가 조건 하나만 해줘요. 만약에 십이 포를 했는데 팔진이 나왔어. 그러면 그냥 개팀하게 해줘. <laughs> 그러면은 솔직히 그건 운명이잖아. 내가 십이 퍼에서 팔진을 뽑아본 적이 없는 사람이거든요. 혹시나 팔진이 나오면 개팀하게 해줘요. 예. 셀로트, 히메네스, 그리즈만 나오면 그냥 조용히 ATM 할게. 사우디 뜨면은 그것도 운명이라 받아들이겠습니다. 만약에 아렐라 나왔다, 아렐라 짤게요. <laughs> 아이콘도 나와요. 아이콘도 나옵니다. 아이콘은 가장 그 선수가 유명했던 팀으로 합시다. 예, 만약에 아이콘 나오면 아이콘은 그냥 그 선수가 가장 유명했던 팀 딱 이렇게 할게요. 가자. 오수야 제발 두 번째 선수는 재밌는 걸로 부탁할게. 야 진짜 미안한데 리그왕만 피하자. 나 진짜 리그왕은 에반 것 같아. 어? 피엘인데? 일단 오진 이상이고요. 오진이네. 아 벨기에면은 저거 트로사르 아니, 육진에. 오 육진이네. 트로사르 아스날이네. 오케이. 아스날? 자 일단 아스날 하나 추가. 아 다행이다. 클린통마타 아니라가지고. 아 클린통마타 했으면 굉장히 어, 억울할 뻔했는데. <laughs> 또 티오티피 또 피엘. 이번에 사진이거든요? 크로아티아가 누구야? 코바치치. 아 코바 아 그발디. 그발디 이거 잘 나왔는데요? 그러면 맨시티, 아스날, 꼬마. 아 진짜 맨시티만 걸리지 말아라. 나 맨시티는 진짜 재미없을 것 같아요. 아 맨시티 찜노잼. 그럼 그발디 크로아티아로 가자고. 죄송합니다. 맨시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갑니다. 아 맨시티 재미없나요? 그럼 크로아티아 할까요? 크로아티아! 오케이. 크로아티아, 아스날, ATM. 아, 설마 크로아티아 걸리겠어? 오수한테 물어봐야겠다. 저기서 뭐 걸렸으면 좋겠냐고. 어 오수야, 크로아티아, 아스날, ATM 중에서 뭐가 걸렸으면 좋겠어?
뭐 걸렸으면 좋겠냐고?
어.
맨유.
뭔 소리 하는 거야 미친놈 아니야. <laughs> 자 갑니다. <laughs> 고! 얘들아 맨시티로 다시 하면 안 될까? <laughs> 그냥 재미로 돌려볼까요? 재미로? 재미로 돌려볼까? 야 세 번째 돌려볼까? 야 잠깐만, 키퍼 누구야? 여러분 이 부짜리 팔진만 삽니다. <laughs> 여러분 여러분 이 부짜리 팔진 사요. 예, 이 부짜리 팔진 하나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 존나 하필 어떻게 이 씨씨티비 걸리냐. 아 크로시치아 씨, 그발 씨씨. 센터백이 누구죠? <laughs> 얘들아 씨. 아 눈물 나네.
야, 야, 요니치 팔진 나 옛날에 들고 있었는데 요니치 팔진 좀 팔아주시면 안 됩니까, 여러분? <laughs> 아, 토티 그바르디올을 센백에 써야 되겠구나. 보르나 소사 팔진. 라이트백은 스타나. 내가 좋아하는 스톤이네. 그 다음에 미드필더에다가는 코바치치, 라키티치, 브로조비치, 모드리치. 공미자원에 못 들어가네요. 크라말리치, 수치치, 블라시치. 야, 스트라이커는 뭔데? 아, 열받아. 씨발, 쟤 누군데? 야, 럭키 비키 아니냐 얘들아? 더블유더블유 이십오 두 명이나 있어. <laughs> 자, 제가 이 팀을 쓰다가 이제 팀가를 하지 않겠습니까? 팀가라는 조건을 이것도 룰렛으로 해야겠죠? 레원 피쓰리 피투 팀갈 조건. 아, 설마 여기에서 피투 또 걸리겠냐? 나 진짜 못해. 그러면 나 게임 안해. 자, 갑니다. 에이, 설마 걸리겠어? 아, 예, 얘들아, 이거 솔직히 존나 주작 아니냐? 어떻게 정해놓고 하는 느낌이냐? 여러분, 만약에 근데 내가 이걸로 피투를 찍으면 증명하는 거잖아. 인정? <laughs> 자, 일단 마저 돌려올게요. 예, 아, 어지럽다. 아, 이거 그래도 육십삼 트 이거 보상은 받고 싶은데 이거 하나 사면 된다. 이거 하나는 살게요. 예, 이거 하나만 사겠습니다. 자, 일단 받아보겠습니다. 자, 보상이라도 잘 주세요. 진짜로. 보상도 구리면 나 진짜 게임 안 할 거야. 요케레스 스웨덴! <laughs> 아, 아, 나 진짜. <laughs> 그발디 썼는데 써야죠. 네, 감사합니다, 그발디. <laughs> 아, 이거 리디거 오진 붙여가지고 팝시다. 형님이 저에게 주신 자산. 형님 감사합니다. 진짜 제가 이걸로 이 수많은 헤이터들에게 제가 증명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진짜 디거야. 아, 디거야, 진짜 이러지 마. 아, 진짜. 아, 우리 사이 그거밖에 안 되는 거 아니잖아. 나, 나 진제도 사야 되고, 아, 나 할 거 많아. 아, 오케이. 아, 디거야 고마워. 아, 좆디거려. <laughs> 자, 이제 얘네들 좀 구해야 되는데. 아, 야, 잠깐만. 얘는 또 왜 이래. 아, 모드리치 니가 얼마나 좋다고. 아니, 씨부라 모드리치 내릴 게 없네. 보르나 소사 팔찌. 야, 소사 사백억 가치가 갔었는데.
아, 얘도 구해야 되는데. 아, 내가 살다 살다가 브로조비치 팔진을 사야 될 줄은 몰랐다. 이. 제가 뽑은 거 갖다 팔면 한 육, 칠천억 나오거든요. 일조 이천억 정도거든요. 일조 이천억. 아, 좀 빡센데 돈이. 그러니까 유로 애들 이거 어떻게 하냐. 아니 이거 팔진은 고사하고요, 매물을 못 구해요. 내 자존심이 너네한테 절대 포기하지 말래. 시청자놈들 어떻게든 이 팀으로 내가 피투 찍는다. 너네들 내가 못 찍을 것 같지? 어? 너네들 내가 못 찍을 것 같지? 기다려봐. 내가 어떻게 하나 봐. 지켜봐. 여러분 부디미르 삽니다. 부디미르 크라마리치 삽니다. 부디미르 사진 파란불이라고? 사서 붙이라고? 저 스타니시치 육진 걸어놨습니다. 아, 이부자리도 난리났네. 아, 얘들아, 나 진짜 이부자리 좀 쓰자. 걸었어요, 영진. 아이고, 리마코비치 감사합니다. 부디미르야 함께하자. 아, 나 크로아티아랑 안 맞는 것 같아. 아씨.